집주인이 보증금은 그대로 두고 월세만 십만 원 정도 인상해달라고 하는데 확정일자를 새로 받아야 할까요?
어, 보증금이나 월세를 인상하는 방식으로 계약을 다시 체결하시는 경우에 조금 달라요. 보증금을 인상하는 경우에는 변경 계약을 체결하시고 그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월세만 이렇게 인상하는 경우에는 사실 확정일자를 받으실 필요는 없으세요. 왜냐하면 이제 확정일자라는 것은 보증금에 대한 우선 변제권을 갖기 위한 거거든요. 근데 기존에 지금 월세만 인상하신 경우에는 기존에 아마 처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실 때 보증금에 대해서 확정일자를 받아서 우선 변제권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네.
그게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계약서는 새로 써야 될까요?
계약서는 이제 변경 계약서를 쓰셔야죠. 월세가 인상이 됐기 때문에 인상분에 대한 내용을 남겨두셔야 되니까 변경 계약은 체결을 하실 때 확정일자를 받으실 필요는 없으신 거예요.
계약서는 그럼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할까요?
기존에 뭐 몇 월 며칠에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체결된 임대차 계약이 있고 변경 계약을 체결하는 날짜 기준으로 해서 기존의 보증금은 그대로 유지하고 월세를 얼마에서 십만 원 인상한 얼마로 증액한다. 그 외에 나머지 사항은 기존 계약이 그대로 적용된다. 요 정도 남겨두시면 됩니다.